우리 사백육십육 페이지 우리 칠 번 우리 하이델베르그 우리 칠 번에 보면은 네, 하나님의 이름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성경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 알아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갖 비성경적인 집회를 하는 사람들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대규모 집단을 형성해 가고 있다. 그렇죠. 뭐 이런 그 뭐 사실 뭐 거의 대부분의 이단들이 다 여기에 속해요. 음, 뭐, 뭐 제이엠에스, 뭐 통일교, 신천지, 뭐 여호와의 증인, 몰면교, 또 뭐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 기독교 내에 있는 성령 뭐 집회, 특히 성령 집회, 치유 방언 집회. 사실 이것도 다 비성경적인 집회고 또 에, 그러한 것을 통해서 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사실은 성령의 하나님의 역사라기보다는 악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단순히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또 그 이름을 내세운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것을 어 뭐 괜찮게 보거나 뭐 별 문제 없다거나 뭐 그런 게 뭐 문제냐 뭐 이런 것은 무슨 그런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마귀는 오히려 더 속, 속이기 좋잖아요. 마귀는 오히려 더 속이기 좋습니다. 오히려 더 어, 이러한 그 참 것을 가장해서 위장을 해가지고 어, 참 온전한 믿는 우리 사람들을 어, 공, 참 속이는 일이 사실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에, 이러한 집회를 참 주의해야 돼요. 에, 뭐 지금도 지금도 이러한 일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많이. 에, 지금도 곳곳에서 뭐 다양한 형태, 무슨 성경 공부, 무슨 무슨 축제, 페스티벌, 뭐 무슨 무슨 뭐 은사 대회, 무슨 무슨 뭐, 음? 뭐 찬송, 그러니까 찬, 뭐 찬양, 무슨 무슨 대집회, 부흥 집회, 뭐 다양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 그러한 집회들이 어, 얼마나 참, 예, 뭐 어떤 부흥 포스터 보면 불타는 밤 해가지고 여기 옛날식으로 그냥 막 시뻘, 시뻘건 그냥 막 포스터를 딱 붙여놓고 그 칠십 년대, 팔십 년대나 보던 건데 불타는 밤을 오세요 해가지고 막 막 뭐 방언, 불세례, 뭐 귀신 축사, 뭐 그냥 줄줄이 줄줄이 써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지금도 어, 먹혀요. 그런 게 지금도 먹힙니다. 그런 게. 예. 그리고 여전히 뭐 지금도 저 뭐 무슨 한월산이니 무슨 무슨 이런 광 이런 기도원들이 있죠. 그런 기도원들 가면 여전히 이런 많은 집회해요. 예. 근데 그런 집회들을 이렇게 유심히 보면은 정말 이게 어, 그러니까 이 성경과 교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걸 모르는 사람들은 그런 어떤 하나의 그 표면적으로 막 열광적이고 막 뭐 흔히 무슨 뭐 뜨겁다 뭐 뭐 이런 그게 마치 무슨 성, 하나님의 역사인 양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사실은 정말 그건 아닙니다. 예, 정말 그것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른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생각은 그건 굉장히 순진한 생각이죠. 자, 여덟 번째, 예, 우리는 예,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했지만 우리가 이건 설교자에게 해당되죠. 설교자들이 그냥 말끝마다 이제 뭐 할렐루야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그런 건 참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음? 에, 헛되게 자꾸 부르고 어, 사람들을 에, 에, 어떤 정신적으로 에, 속이는 음? 어떤 그 심리요법, 최면요법 어, 그런 거로 자꾸 속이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이런 거 우리가 어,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이름을 이런 식으로 어, 함부로 그렇게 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예, 가볍게 재미식으로, 장난식으로, 오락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막 또 이용하는 것도 역시 그것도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 우리 우리 개혁주의에서는 이건 절대 허용할 수 안 되는 거죠. 예, 우리는 너무나 잘 아는 겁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런 것들이 지금도 유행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 신명기 오 장 십 절 거기 암송구절 나와 있지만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 때 일컫지 마. 이 망령 때라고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예를 들면 웃음거리, 농담거리, 재미, 오락, 하나님의 이름을 아무 생각 없이 가볍게, 예? 예? 이렇게 뭐 또 심지어 하나님의 이름이 마치 주문이나 되는 것처럼 뭐 이렇게 그렇게 하는 건 다 그건 죄예요, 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대단히 신중하고 또 경건하게 또 어, 그분의 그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 그 사람 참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하나님을 존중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나 우리가 평소 우리가 대화 속에서나 하나님의 이름에 할 때 우리는 굉장히 신중하고 아주 굉장히 지극히, 예, 참 경건하고 거룩한 그러한 참, 참, 에, 마음으로 그러한 또 신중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 걸 여러분이 꼭 어, 잊으시면은, 예, 안 됩니다. 사실 입으로 부르는 것뿐만 아니에요. 사실 뭡니까? 우리의 태도도 문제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여러분 옛날 그 청교도들의 기도문이라든가, 어, 옛날에 그들이 그 이런 전기문들을 읽어보면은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어때요? 아주 굉장히 고상하고 무게 있고 엄숙하고 진지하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예, 너무, 그러니까 지금은 참 하나님에 대한 태도 자체가 너무 가볍고, 예? 조심성도 없고 무게감도 없고 그냥 막 하나님의 이름을 아무데나 그냥 막 무슨 껌 씹듯이 그냥 하나님의 이름을, 그건 아주, 그건 정말 그건 저주받는 거. 그런 짓, 그런 짓들을 정말 하면 안 돼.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어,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 태도도 아주, 예? 조심스럽고, 그게 다 해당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이름. 어, 다 그게 해당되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말과 행동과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을 가장 높으신, 최고의 지극히 높으신 분으로 그분 앞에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마땅히 그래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사극을 보면은 옛날 신하들이 왕 앞에서 그 하는 거 봐요. 예. 그게 왕을 대하는 태도죠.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우리가 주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된다. 이게 지금처럼 이렇게 가볍고 이렇게 몰상식하고 무게 없고 이렇게 천박한 그 기독교는 그 참 어느 역사에서도 없었던 거예요. 앞으로 이게 가면 갈수록 더 심화될 텐데, 우리가 그렇게 믿는 그 기독교는 그거는 절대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주 우리는 하나님을 엄숙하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고 우리의 기도 속에서 우리의 모든 신앙의 태도 속에서 하나님을 정말 지극히 높으신 분으로 그렇게 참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그 영광 중에 지금도 온 땅을 두루 살피시면서 하나님을 향해 전심으로 누가 주를 향해 있는가를 살피시는 주여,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또 이렇게 교리를 배우면서 영광스러운 주 하나님을 뵙습니다. 주여, 저희 모두가 주님의 그 영광스러움 앞에 고개를 숙이고 겸손하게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